안녕하세요. 제가 경산 대추즙에서 사장님이 보내주신 대추의 효능에 대해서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여러분들 우리 몸에 좋은 대추의 효능 열 가지. 저도 손발이 차가지고 몸 좀 따뜻하게 하려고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 대추즙이 그런 작용을 불면증에도 좋고 여러분들 여자들 냉증 치료에도 육 번 이렇게 좋다고 여기에 표시가 돼 있죠. 여러분들 대추즙 한번 지금 환절기 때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도 삼십 호가 당첨이 되어서 이렇게 먹, 먹게 되었지만 여러분들 재작년에도 많이 한두 번씩 엄마 부모님께 선물해드리고 했었거든요. 여러분들 대추즙 우리 사장님께서 진솔되게 정직하게 만드셔가지고 상단 표시일까지 일 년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유통 날짜도 이렇게 잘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까지라고 지금이 이천십구 년도니까 여러분들 이용해 보시면 진 정말 건강에 좋은 즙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잘 먹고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경산대추입니다.